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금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네.
뭘 해드릴까요?
아! 대기 맡겨두십시오. 죽어라 쓰레기들. 전투 준비 완료. 공격! 준비됐습니다. 공격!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예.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맡겨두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예.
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준비 완료. 공격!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어,
네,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맡겨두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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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맡겨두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맡겨두십시오. 간다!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어, 언제나 준비되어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죽어라 쓰레기들!
언제나 준비되어 언제나 준비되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기다렸습니다. 공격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준비 완료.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전달받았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죽어라 쓰레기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수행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완료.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공격 네. 개시. 수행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네, 완료. 수행합니다. 기다렸습니다. 공격 개시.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네, 완료. 집중 공격. 수행합니다.
예.
기다렸습니다. 개시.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예, 어, 예, 어, 주십시오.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어, 알겠습니다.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완료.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차렷.
뭘 해드릴까요?
전달받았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광이 부족합니다.
완료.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아들었다. 정신 바짝 차려.
기다려 전달받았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내 건들의 목을 쳐라 아니라 바짝 차려.
언제나 언제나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주십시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내 건 보통 속심 아니라 차려.
뭘 해드릴까요?
알아들었다. 백병전 대형으로. 백병전 대형으로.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백병전 대형으로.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네, 완료. 전달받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화살은 충분합니다. 수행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예, 알겠습니다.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뭘 해드릴까요?
알아들었. 병전 대형으로. 영령이다.
금이 부족합니다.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금이
언제나
알겠습니다.
부족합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말해봐요. 잘하겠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돕으니
금이 부족합니다.
걱정이야.
예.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신의 뜻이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만화가 부족합니다.
알아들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만화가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오, 놈들의 목을 쳐라.
어쩔 수 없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어쩔 수 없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지친 자는 우리가 돕으니
뭘 해드릴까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아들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잘하겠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만화가 부족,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오.
금이 부족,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만화가 부족합니다.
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신의 뜻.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돕으니
금이 부족합니다. 만화가 부족합니다.
네, 완료. 네, 전달받았습니다.
갑니다. 마질라를 위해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뜻을 따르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갑니다. 갑니다.
뭘 해드릴까요?
만화가 부족합니다.
마질라를 위해 명령을
내가 사나스겠다고 시작일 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기다렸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군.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위해 갑니다. 갑니다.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뭘 해드릴까요? 뭐 맡겨놔 주십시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명령을 명령을 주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질라를 위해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갑니다. 갑니다.
언제나 해드릴까요?
명령을 아질라를 위해 명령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명령을
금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뭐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명령을 주군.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준비 완료.
명령을
밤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명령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밤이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명령을
밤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뜻을 따르겠습니다. 뜻을 따르겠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병력을 더 이상 생산할 수 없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네, 완료. 기다렸습니다. 공격 개시.
마나가 아군이 공격받고 생산할 수 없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